자, 허브가 있고요. 허브를 이쪽에서 이제 쳐다보고 카세트 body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시작입니다. 자, 스포크가 이쪽은 짧은 쪽, 이쪽은 긴 쪽. 그래서 두 개로 좀 나눠놨는데 긴 쪽이 non-drive 들어갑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넣어보시면은 로고가 센터에 오는 홀이 있어요. 요 홀을 찾으시고 바로 옆에 칸, 오른쪽 칸 홀에다가 시작하는 스포크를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헤드가 보이는 이 아이들이 한 칸 건너 하나씩, 한 칸 건너 하나씩 스포크를 넣어줍니다. 자, 다 넣으셨으면 이제 반대도 스포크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반 정도의 스포크를 잡아주고 잡아주고 반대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잡으면은 얘가 흔들림 없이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포크를 잡으시고 한 칸 건너 하나씩 빈 공간에다가 채워줍니다. 자, 다 넣으셨으면은 또 여기 반을 잡으시고 여기 반을 잡으시고 정확하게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놓으시면은 작업하기가 좀 더 수월해요. 네, 다 끝났으면은 아까 시작한 홀, 그러니까 이 글씨, 로고 있는 글씨에서 들어갔던 첫 번째 센터에서 오른쪽 첫 번째 스포크, 이 처음에 시작한 스포크죠. 이 스포크를 잡으시고, 자, 반대쪽, 왼쪽이요. 왼쪽 스포크. 첫 번째 스포크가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스포크가 있습니다. 자, 1 cross, 2 cross, 3 cross. 일반적으로 3 크로스 패턴을 가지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빼시고 나머지 3 크로스 세 번째 있는 스포크를 잡고 헤드가 먼저 들어간, 처음 들어간 스포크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잡아줍니다. 이렇게 딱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림을 보시게 되면 여기 밸브 홀이 있죠. 밸브 홀이 있고, 밸브 홀이 있고요. 밸브 홀 바로 옆에 한 칸 건너 옆에 요 두 홀에 스포크가 들어갑니다. 넣어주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니플은 3분의 2 정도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시작하는 패턴이 됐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따라서 돌아가셔도 되고 왼쪽으로 따라서 돌아가셔도 됩니다. 어느 쪽으로 가셔도 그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일단 시작하는 스포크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그럼 저는 오른쪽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 스포크와 같은 방향에서 들어간 스포크 바로 옆에 스포크와 먼저 들어갔던 헤드가 보이는 스포크 그 옆에 한 칸 건너 하나 해갖고 헤드가 보이는 스포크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 홀에 한 칸 건너 하나를 건너서 껴줍니다. 3분의 2 정도 잠가 주시고요. 잠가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패턴이 서로 이렇게 꼬일 수가 없어요. 처음에 하나 있던, 처음에 꽂았던 스포크들은 돌아가면 돌아가거든요. 근데 두 개째 딱 꽂으면은 그 다음부터 패턴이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여기서부터는 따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다음 거 위로 올라오고 한 칸 건너 하나, 3분의 2 정도 넣어주시고, 그 상태가 안 좋네요. 자, 넣어줬죠. 자, 그 다음 거, 다음 패턴, 그 다음 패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한 칸 건너 하나. 자, 여기서부터는 반 정도 다가가기 때문에 이제 스포크가 당겨갖고 밖으로 못 나와요. 못 나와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쑤시개나 만들어서 쓰는 공구나 아니면 이제 여기 전용 공구가 있기 때문에 공구를 이용해서 끼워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패턴, 그 다음 스포크 위로 올라와서 한 칸 건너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안 당겨져요. 반대쪽 스포크가 잡고 있기 때문에. 그때 보통 많이 쓰시는 게 이쑤시개죠. 이쑤시개, 제일 흔하고 제일 만만하고 제일 쓰기 편한. 자, 이렇게 넣어주고 조여주시고 그냥 빼시면 되고, 자, 껴주시고 들어가고, 자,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패턴도 하나 하나 와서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딱 맞게.
위로 올라오고 또 하나. 한 칸 건너 하나씩 계속 따라가시면 돼요. 한 칸 건너 하나씩. 이 처음에 시작한 이 패턴을 그대로 전체를 계속 맞춰 나가시면 돼요. 중간에 이제 잘못 끼면은 이제 첫 단추 잘못 꽂듯이, 다 흐트러지겠죠. 그래서 처음에 잘 꽂았으면은 그 다음은 패턴만 잘 유지하시면은 끝까지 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까지 왔을 때 한 칸 건너 하나씩 딱 세팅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non-drive 쪽, 패턴이 완성됐어요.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넘어가서 밸브 홀이 여기 있죠? 밸브 홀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패턴이 똑같습니다. 예, 패턴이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 짧은 스포크겠죠? 짧은 스포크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이 시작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요 스포크, 밸브 홀에서 왼쪽 스포크를 얘를 기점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게 이제 플랜지에 홀이 있어요. 얘는 좀 앞에 가고 얘는 좀 뒤에 가겠죠. 살짝 앞에, 이 스포크보다 앞쪽, 전진 방향으로 좀 앞쪽으로 간 스포크 위치에서 넣어줍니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은 얘가 앞으로 전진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서, 넣어줘야겠죠. 그러면 반대쪽은 여기 첫 번째 스포크겠고요. 여기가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스포크 위치. 한 칸 건너 하나씩이죠. 한 칸 건너 하나씩. 세 번째 위치에서 뽑아냅니다. 뽑아내고 전진 방향의 헤드가 전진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헤드 있는 게 위로 겹쳐서 이렇게 놨을 때 이 스포크 길이가 균등하게 나와야 돼요. 만약 잘못 꽂으면 이런 식으로, 안 맞겠죠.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고 균등해져야 됩니다. 균등하게. 자, 여기도 세팅을 해볼게요. 자, 얘는 이제 다 꼈으면 패턴이, 이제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반대쪽하고 똑같이. 왜? 시작하는 아이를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쫓아가면 됩니다. 쭉 따라서 끼시면 돼요.